신금호에 있는 찐K식당 육장갈비.
어, 여기, 여기 좋네. 어?
무한리필 만 오천오백 원 가격 좋다. 기대 안 했는데 일단 참숯이다. 무한리필 외의 메뉴들인데 가격들이 착해 보인다. 첫 번째 판에만 갈비 두 대를 준다. 내가 좋아하는 명륜진사갈비랑 비슷하게 생겼다. 밑반찬들은 뭐 평범하다. 요즘에 양념 돼지갈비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하는데 여긴 무한리필 만 오천오백 원. 양심식당 찐케이식당이라 할 수 있다. 물론 갈비 부위가 아니라 전지 부위지만 갈비 양념에 숯불에 구우면 맛 다 똑같다 똑같아.
일요일 저녁.
고기가 아주 부드럽고 정말 맛있었다. 두 번째 판이다. 두 번째 판부터는 갈비가 안 나온다. 벌써 슬슬 배가 불러온다. 사이드에서 노릇노릇 익힌 갈비 뜯어보자. 갈비가 전지보다 좀 더 쫄깃쫄깃한 것 같다. 세 번째 판이다. 역시 우리의 한계이다. 후식냉면 사천 원인데 무조건 시켜야 한다.
아니, 뿌리기 전에 육수 먼저 맛봐야 된다.
왜냐하면 가격에 비해 너무너무 맛있었다. 전혀 돈이 아깝지 않았다. 양도 후식냉면치고 많은 편이었다.
맛있게.
너무 기대를 하면 안되고 사천 원에 비해선 아주 훌륭했다.
야, 춘천에서 구천 원짜리 맛국수에 맞춘 계란을 사천 원짜리 춘천은 반성해야지.
여기 갈비 양념이 명륜진사갈비보다 덜 자극적이어서 더 맛있게 느껴졌다. 가격도 더 싼데 명륜진사갈비는 탄산과 밥이 무료라 서로 가격은 비슷한 것 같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